아! 어! 아, 웅박사! 웅박사! 빨리 와봐! 빨리! 빨리 와봐! 어! 빨리, 빨리! 쩡글!
망글.
네, 안녕하세요, 쩡브로스! 아, 지금 오랜만에 우리 웅박사님과 이 아주 어두운 야밤에 지금 채집을 나왔는데요. 웅박사님, 오늘 저희가 이렇게 지금 새벽이에요.
네. 네.
지금 12시가 넘었어요.
그쵸. 12시 넘었습니다.
12시가 넘었는데 이렇게 늦은 시간에 지금 이 야산에 여기 파주죠?
네, 파주예요.
이 파켓몬 월드에 온 이유가 뭔가요?
그냥 심심해서 왔어요. 네, 뭐가 있나 한번 보려고.
심심해서. 아, 진짜 근데 너무 무서워요.
네. 뭐,
아무것도 없고 여기 한 번만 옆에 비춰주실래요? 네. 진짜 아무것도 없고 굉장히 위험할 것 같은 음산한 기운이 느껴지는 곳입니다.
네네. 그쵸. 사실 뭐를 잡으러 온 게 아니에요, 지금 저희는.
그럼요.
지금 파주 여기 좀 외곽 쪽인데 과연 어떤 파켓몬들이 있는지 저도 솔직히 궁금해서 한번 놀러 와봤어요.
네. 네.
네.
우후. 그럼 지금부터 우리 웅박사님과 함께 어떤 파켓몬이 있는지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자, 쩡브로스 함께 가시죠. 하나, 둘, 셋, Let's get it!
Let's get it.
지금 사방에서 물소리가 들리는데 지금 물고기들도 있는 것 같고, 이 왼쪽에는 예, 지금 내천이 있고, 지금 여기 이 언덕, 산속.
네. 네. 여기 천이에요, 천. 여기가 왼쪽은 천. 네. 우리가 올라갈 곳.
야, 이거는 야, 이거 슬리퍼 신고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요, 낭만꾼님.
오, 오, 여기도 굉장히 여기 너무 위험해 보여요.
오. 네.
저 뭐예요? 저 벌레다.
곤충, 예, 딱정벌레네요, 딱정벌레.
딱정벌레 파켓몬 있네.
네네.
오, 굉장히 많은 파켓몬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쓰레빠 신고 왔어요 지금.
네네.
이런 데를 지금 쓰레빠 신고 오면 안 되죠. 위험하잖아요.
자, 겁먹지 마시고요, 낭만꾼님. 자, 우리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가시죠. 네.
자, 여기는 그 군사, 이제 호예요, 호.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동물들이 많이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넘어왔습니다. 지네, 지네, 지네. 이렇게 지네가 있네요, 여기.
지네요?
네, 지네.
어디요?
여기 지네.
오, 진짜다. 오, 장난 아닌데?
저기 개미랑 뭐 애벌레랑도 싸우고 있어요, 여기서.
오.
지네도 있고.
벌써부터 시작부터 흥미진진합니다.
시작부터 흥미진진합니다. 자, 여기엔 어떤 동물들이 갇혀서 못 나오고 있는지 한번 제가 알아봐야겠네요.
웅박사님이랑 지금 저희가 새로운 파켓몬을 찾기 위해서 우리 도깨비님이랑 저랑 함께 지금 열심히 지금 탐사를 하고 있습니다. 도깨비님 뭐 좀 있어요?
여기요?
네.
눈을 씻고 찾아봐도 아무것도 없어요.
어?
왜?
여기 봐.
무슨 소리예요?
새 아니야? 새?
아, 새야? 아, 나 무서워 죽겠어, 진짜.
네.
차 소리 아니에요? 차 소리?
여기다 멧돼지 나타난 거 아니에요, 여기?
아, 설마 멧돼지가 있겠어요?
진짜 그럼 저기.
아, 우리 깨비님.
네?
우리, 나 솔직히 들어가 보고 싶은데.
네. 네.
우리 깨비님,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우리 다 같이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들어갈래요?
여기요?
네, 어떤 포켓몬이 있는지?
<laughs> 오케이.
여기 뭐 묘 아니에요, 묘?
저희 가위바위보에서 재밌게 뽑아요. 무서운 거. 왜 나만 해야 되지?
아, 진짜요?
다 같이요, 다 같이.
아씨, 가위바위보! 야! Nice, nice!
야, 이거, 야.
가위바위보!
예! 자, 촬영. 찍어. 지금 깊숙이 들어가야 돼요.
나 그래도. 아, 그러면, 아, 내가 들고 들어가야 되는구나.
들고 들어가야죠. 예. 지금 밖에서 기다릴게요.
나 잘못했는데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네 얼굴. 아, 미안해요. 오빠 갔다 와요.
아.
이상한 소리가 들려. 진짜 귀여워서.
뭐라고요?
계속 이상한 소리가 계속 들려요, 진짜로. 주위에서.
아, 무슨 소리가 들려요?
진짜로. 아, 진짜로. 아, 나 진짜, 진짜 소름 돋았어, 지금.
아니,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거.
아니, 자, 조용히 해봐, 진짜. 봐봐. 봐봐.
아, 낙엽 떨어지는 소리잖아요.
아닌데.
아, 존나, 겁쟁이, 겁쟁이. 아, 낭만꾼 겁쟁이네. 아.
유튜버의 삶입니다, 이게, 여러분.
네.
아, 진짜 이 새벽에 이런 야산에 올 거라고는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쩡브로스가 우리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알아야 되는데.
아. 아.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 꼭 많은 입소문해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어? 방금 이 하늘소를 못 봤어요?
어디요?
이 하늘소를 못 보고 가요?
아,
오, 하늘소 포켓몬.
버드를 하늘소예요.
네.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네. 버드라노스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올라가시려고요?
아, 저는 올라왔어요. 저는 무섭지 않거든요. 네.
여기 길도 아닌 곳을.
한번 갔다 와봐. 다 이번 야산에는 다양한 포켓몬이 없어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가로등 쪽으로 가서 웅박사님과 함께 새로운 또 포켓몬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웅박사님, 좀 재밌는 애 좀 한번 보여주세요.
네. 그러니까요. 네, 가시죠.
오케이!
Let's get it!
한번 가자! Let's get it!
Go!
아, 가자! 지금 우리 웅박사님이 너무 더워가지고 일단 옷을 벗었어요.
네. 네, 더웠어요. 이해해주세요.
예, 뭐 벌써 초심을 잃었어요. 예, 초심이랄 것도 없는데.
아, 진짜. 아니야, 그게 아니라, 진짜 저게 겨울용이야. 제가 봤을 때.
아, 괜찮아. 어쨌든 좋습니다. 웅박사님, 우리 새로운 포켓몬 친구를 이 가로등 아래에 다양한 포켓몬들이 떨어져 있다고 해서 지금 보러 왔는데 우리 쩡보스와 함께 관찰해볼게요.
네. 네. 네.
오케이, 가보자.
뭐가 있을까? 와! 와!
아, 이거 그거예요.
어디야? 뭐야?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
어디 얼굴? 와, 이거 그거 아니야? 사슴벌레?
네, 맞아요. 사슴벌레 맞아요.
와, 넓적 사슴벌레 한 마리를 그래도 이 소중한, 그래도 오늘 이 친구 어떻게 보면 마지막 파켓몬이 될 수도 있어요.
아, 최후의 파켓몬.
최후의 파켓몬, 네.
최후의 파켓몬이네.
최후의 파켓몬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 귀여운 사슴벌레를 일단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
그럼 일단 수집 한번 할까요?
네, 한번 수집할게요.
수집 한번 하죠. 어차피 풀어줄 건데, 그래도 수집이라도 한번.
네.
그래도 제일 큰, 제일 넓은 자리 주세요.
최후의 한 마리, 제일 넓은 자리, 예. 제일 넓은 자리에 넣어놨어요. 나나나나나나나 어디게
그냥 찾아요.
있어요?
딱정벌레.
딱정벌레 있어요. 딱정벌레 있어요. 어디? 오, 여기 있다. 오, 색깔 이쁘다.
이거 그거다.
오, 색깔 이쁘다. 오, 지금 굉장히 신기한 색깔의 딱정벌레 친구도 있어요. 그래도 다양한 포켓몬들이 많이 있어. 다행이다. 너무 귀여워요. 그죠? 지금 계속 지금 가로등 아래를 탐사를 하고 있어요. 어떤 동물들 친구들이 지금 숨어 있는지 한번 계속 관찰해 볼게요. 아! 어! 아, 웅선아! 웅선아! 빨리 와봐! 빨리! 빨리 와봐! 어! 어, 빨리, 빨리! 빨리!
뭐 있어?
아, 진짜. 아, 저 사람 손 아니야?
어떤 거?
사람 손 아니야? 저거 저 신발이랑 뭐야? 저기 안에 이거. 돌무더기 안에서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진짜로? 잠깐만요, 여러분. 지금 일단 방송 지금 이거 영상 지금 촬영 안 할게요. 잠깐만요. 뭐지? 잠깐만요.
낭만꾼이 본 거 장갑 하나.
자, 뭐야. 아, 나 진짜인 줄 알았어.
운동화 하나.
와, 진짜인 줄 진짜인 줄 알았어요. 아, 정말로 진짜, 아, 진짜 이게 내가 지금 어그로 끌려는 게 아니라 실제.
아, 지금 왜 그래?
와, 지나가다가 이게 이게, 아, 몰라, 말이 안 나와. 나 너무 놀랐어, 지금.
이게 아까부터 낭만꾼이 산에서 계속 이상한 소리 들린다 그러더니
어쨌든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하네.
아, 지금 어쨌든 카메라 이제 그 배터리도 없고 오늘 야간 탐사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우리 쩡브라스에 인사해요. 아, 진짜 미안해요, 여러분. 진짜 이거 낚으려는 게 아니었어.
그럼 오늘 최후의
최후의 포켓몬.
파켓몬은 넓적 사슴벌레 암컷이네요.
네. 네.
아, 그럼 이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귀여운 우리. 네, 다시 풀어줄게요.
네, 낭만꾼님이 풀어주세요. 낭만꾼님.
고마워. 너도 잘 살아. 자, 우리 쩡브로스 함께 인사할게요.
예. 네.
쩡그라운 안녕히 가세요.
정그라우. 안녕히 가세요. 아, 목이 엄청 물렸어요, 지금 나.